쇼핑은 이제 스마트하게. 핵꿀템 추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nmo Go 스마트 AR 안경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안경은 신제품으로 리얼 무선 초경량 AI assistant 안경이에요. 중국어, 영어, 일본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스페인어, 한국어 번역을 지원하고 휴대전화 내비게이션과 인모 렌즈 앱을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어요. 또한 전화 통화와 문자 메시지를 동기화하고 음성 보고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있답니다. 프레임도 교체가 가능하고 언어 설정도 다양해서 맞춤화가 가능해요. 자세한 정보는 아래를 참고해주세요. 함께 편리하고 스마트한 일상을 즐겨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신제품 쓰리디 에이트케이 Pico 삼 VR 스트리밍 안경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고급 올인원 가상현실 헤드셋으로 오십오 도의 넓은 시야각을 제공해요. Pico Neo 삼은 무선 스트리밍과 케이블 스트리밍을 지원하며 브이알, 모바일 비디오, 음악, 컴퓨터 게임을 무선으로 스트리밍할 수 있어요. 또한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여 전 세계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요. 안드로이드 십 운영체제와 퀄컴 스냅드래곤 엑스알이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해요. 백이십 헤르츠의 재생률과 삼천육백육십사 엑스 천구백이십의 고해상도 엘시디 화면으로 몰입감을 높였답니다. 브이알 헤드셋, 컨트롤러, 안경 브래킷, 핸들끈 등이 함께 제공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멋진 Pico Neo 삼을 통해 현실을 뛰어넘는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쉘 건강 심박수 수면 모니터 스마트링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걸음수, 수면 모니터링, 심박수 추적, 운동 데이터 기록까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요. 또한 혈압 측정, 혈중 산소 측정까지 가능하죠. 아이피 육십팔 삼 에이티엠 방수 등급으로 물에도 안전하고 군용 등급 티타늄 스틸로 튼튼하게 만들어져요. 또한 여러 스포츠 모드와 사진 찍기 기능도 있어요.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여 사용하기 편리하답니다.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요.